중2 ybm 박준언 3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Living a healthy life, 건강한 삶을 살기의 표현이 되겠죠. 자, loosen up, 그럼 몸을 풉시다. 몸을 느슨하게 만듭시다. 이 뜻이 되겠죠. At school, 학교에서 you sit, sit는 앉아 있다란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른 단어로 표현하면은 이런 단어가 있어요. Be seated란 표현이 있습니다. 얘는 원래 타동사였기 때문에 어원 자체가 겉으로 볼 때는 수동태처럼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sit하고 seated 써도 괜찮습니다. Many 다음에는 항상 복수명사죠. 그래서 여러 시간 동안 당신은 앉아 있습니다. Do you get tired? 피곤합니까? 이 표현이죠. Tired는 ed형 쓰고 있고 exhausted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것은 어때? 이 뜻이 되겠죠. Massage yourself and stretch. 마사지하고 and가 stretch 둘 다 동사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마사지 하는 건 어때? 그리고 스트레칭 해보는 건 어때? 이 뜻입니다. 재귀 목적어 self 쓴 거 기억하시고요. Let's begin with the eyes. 눈부터 시작해 봅시다. 자, 여기 보면은 마사지하는 그 순서 같은 게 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순서 맞추기 문제로 나오기 좋으니까 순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좀 암기해 두셔야 돼요. 자, close your eyes. 눈을 감고 and massage them. 다 명령문 쓰고 있습니다. And massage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them은 복수 명사인데요. eyes를 받으니까 them으로 써줘야 돼요. It라고 써주면 안 됩니다. 눈을 마사지 하세요. Softly 부사 쓰고 있는 걸 기억하시고요. 부드럽게 with your fingers, 그러니까 손가락을 이용해서. It will relax your eyes. 그것은 눈을 긴장을 이완시켜 줄 것입니다. Relax. When you finish, 끝날 때 다시 명령문이요. Cover your eyes with your hands. 당신의 손으로 눈을 덮으세요. To block out the light. 빛을 차단시키기 위해서 이 표현이죠. 이 to는 뭐뭐하기 위해서의 뜻입니다. It will make your eyes feel. 자, 사역동사 나오고 있습니다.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to feel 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make일 경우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것은 너희 눈으로 하여금 feel은 자동사니까 뒤에 보어로 형용사를 쓰고 있는 거예요. Comfortable, 편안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 표현이고 comfortable은 relaxed라는 분사를 써도 괜찮겠죠. 편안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make가 아니라 allow라면 allow 있죠. 허용하다 이 뜻으로 바꿔 써도 괜찮거든요. It will allow your eyes라면 여기다 반드시 to feel을 써줘야 돼요. Allow는 사역동사가 아니에요. 지금 make랑 의미가 똑같아서 그렇지. Allow는 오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to를 써줘야 되고 make일 경우는 동사 원형 써줘야 됩니다. 여기다 to 쓰면 안 돼요. 자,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면 이런 조합도 가능합니다. Make your eyes feel more 다 필요 없고 comfortable 해도 괜찮습니다. Make가 사역동사이기도 하고 오형식 동사이기도 하니까 make 목적어 형용사를 써준다는 점 조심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런 게 feel more를 생략하는 경우는 make your eyes comfortable 이라고 할 수 있다. comfortably 라고 부사를 써주면 안 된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Next, 다음으로 계속 이제 목으로 넘어갑니다. 명령문요. 마사지를 합시다. 목을. Put your fingers, 그죠? 이런 것들은 이제 만약에 단락을 붙여놓고 어디서부터 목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빼고 받기, 즉 들어가기 알맞은 위치 이런 거 나올 수도 있는 거죠. Put your fingers on the back of your neck. Neck의 뒤쪽으로 손가락을 두세요. Draw small circles with your fingers. 그러니까 손가락을 가지고 작은 원을 그리세요. To 뭐뭐 하기 위해서 massage your neck. 목을 마사지하기 위해서. Massage from top to bottom. 위에서 아래로 마사지하세요. The massage will help you feel better. 이 마사지는 help도 역시 사역동사입니다. 얘의 특성은 뭐냐면은 make you 다음에 to feel은 써도 괜찮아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feeling이라고 ing를 붙이면 무조건 틀립니다. help 다음에는. 그래서 당신이 기분 좋게 만들도록 도와줄 거예요. 이 뜻입니다. to까지 괜찮습니다. help는. 자, 여기도 뭐 순서, 여기도 제가 순서 암기하라고 했습니다. 잘 봐두시고요. Let's work on your waist. 자, 허리 쪽을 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Team up with a friend. 친구하고 팀을 이루세요. Stay closely 쓰면 합니다. Close는 가까운의 뜻이에요. 그래서 stay close to 아니면 stay near each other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Near라는 단어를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each other는 서로 서로의 뜻이니까 one another하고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에게 가깝게 서세요. 그리고 stand하고 and가 face 연결됩니다. 마주 보세요. 너희 파트너를 의 뜻이 되겠어요. Hold each other's wrist. 서로의 손목을 잡으세요. Slowly stretch. 동사를 수식하니까 부사가 수식하는 거죠. 천천히 머리하고 몸을 뒤쪽으로 스트레칭 하세요. 쭉 늘리세요. Hold the position for 3 seconds. 3초 동안 그 포지션을 유지하세요. Then 그리고 나서 slowly 역시 부사요. Pull each other. 서로를 땡기세요. To a standing position. 서 있는 위치까지. You and your partner, 당신하고 당신의 파트너는 should move at the same speed. 똑같은 스피드로 움직여야 됩니다. If you don't, 만약 그렇지 않는다면, 의 뜻이죠. Don't 기억해 두세요. Don't move at the same speed가 여기 생략된 거예요. Will 같은 거 쓰면 안 됩니다. 여기다 if절이기 때문에 if절에는 will 못 씁니다. 그래서 만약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면 both of you, 너희들 둘 다는 will fall, 넘어지게 될 거예요. 자, 다음 것도 순서 중요합니다. Place the top of your right foot 네 오른발을, 자, 발이 두 개면 feet가 되겠죠. 이가 복수니까요. 근데 오른발, 왼발은 foot가 됩니다. 조심하세요. 너희 오른쪽 발의 top을, 즉 발등이 되겠죠. 오른쪽 발등을 on the desk behind you, 당신 뒤에 있는 책상에다 올려놓습니다. Then 그리고 slowly bend your left leg, 당신의 오른쪽 발을 올린 상태에서 왼쪽 발을 갖다 굽힙니다. 그리고 lower yourself, lower 동사로 쓰고 있습니다. 자세를 낮추다 이 뜻이 되겠죠. 재귀 목적어 쓰고 있어요. 그리고 몸을 낮춥니다. Hold it for a few seconds. 몇 초 동안 유지합니다. 그리고 slowly 역시 부사요. 천천히 straighten up. 일어선다. Stand up 하고 같은 표현이죠. 일어서세요. This position, 이 포지션은 will loosen up. 느슨하게 해줄 겁니다. Relax 해준다는 얘기죠. 너희 left가 아니라 right leg 입니다. 오른쪽 발을 스트레칭 하는 거예요. 오른쪽 발을 갖다가 편안하게 이완시켜 줄 것입니다. 이 뜻이죠. Relax 같은 표현이에요. relax, loosen up과 같은 뜻입니다. Switch your legs. 당신의 다리를 바꾸세요. 다리를 바꿀 땐 왼쪽하고 오른쪽 최소한 두 개가 있으니까 leg에다 복수 쓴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그 운동을 반복하세요. How do you feel now? 어떻게 느끼세요? If you massage yourself, 당신이 스스로를 마사지하고 stretch every day, 매일같이 스트레칭 한다면 you will feel healthier. if절 안에는 얘가 부사절일 땐 will을 못 써요. 이거 문장의 주어 동사니까 will 쓰고 있는 겁니다. 여기다 if you will massage 그럼 틀린 문장이 돼요. Also 또한 you can focus on 아니면 concentrate on 써도 괜찮겠죠. 당신의 공부에 더 잘 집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